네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어, 해 역을 맡았던 강찬입니다. 어, 저는 행복한 사람인 것 같아요. 어, 제가 너무 좋아하는 작품에 다시 이렇게 참여할 수 있어서 어, 정말 행복하게 공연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이제 한 번씩 만날 때마다 그 수로 대표님이랑 정화윤주님한테 스모크 언제예요? <laughs> 저 얘기해 주셔야 돼요. <laughs> 자주 그렇게 가스라이팅을 했었는데 <laughs> 이루어졌네요.
아, 제대로 했네.
<laughs> 네, 그래서 너무 다시 하고 싶었던 작품이었는데 이번에 다시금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굉장히 기쁘고 또 참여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린다는 인사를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스모크는 이제 세 사람이 또 한 인물을 표현해야 되다 보니까 여러 가지 <laughs> 애로사항도 많고 어, 서로에게 좀 서로의 영역을 또 존중해주면서 또 하나의 인물을 만들기 위해서 상대방의 호흡에 굉장히 많이 영향을 받으면서 같이 만들어갔던 작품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진짜 이렇게까지 배우들이랑 많이 교감하면서 했던 작품이 또 있었나 싶을 만큼 참 똘똘 뭉쳐서 열심히 했던 것 같은데요. 그래서 특별히 또 우리 스모크 배우들에게 많은 애정이 있고 또 오늘 함께한 보람이랑 경수 형이랑 또 이렇게 막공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기쁩니다. 어, 이 재밌는 후기들을 편지로 봤어요. 이제 뭐 홍이 이제 초에게 막 하는 말들이 너무 심한 <laughs> 가스라이팅이고 그래서 초가 너무 속상할 것 같아 이런 후기들도 많이 <laughs> 봤는데요. 어, 근데 <laughs> 속상하세요?
제가 하고 싶은 말이었어요.
<laughs> 네. 그런데 참 이 무대에 서는 일도 그렇고 일상을 살면서 사실 자기 자신한테 하는 비난이 제일 날카롭고 아플 때가 많잖아요. 네, 그래서 이 무대에 오르는 과정에서도 굉장히 스스로를 많이 채찍질하고 또 좋은 공연 보여드리기 위해서 애썼던 지난 나날들이 있었는데요. 어, 그래도 여러분들, 여러분들의 일상에서는 자기 자신을 더 많이 사랑해주고 보듬어 주시면서 한 발씩 나아가실 수 있는 우리 관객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너무 아쉬운데요. 어, 또 언젠가 스모크는 돌아오겠죠?
아, 그럼요.
<laughs> 네, 그때 또 어? 뭐?
그냥 너무 멀리 있는 것 같아요.
아, 그런가요? 그럼 네, 어, 저 <laughs> 선생님. <laughs> 네, 어쨌든 너무 행복하고 감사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